자, 오늘도 자이언트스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이언트 스텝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이십사일 상장을 하면서 주가 강하게 출발을 했고요. 이후에 이제 보신 것처럼 뭐 오월달이나 유월달에 다소 침체된 모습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주가 자체가 뭐 나쁘지 않은 상장을 좀 거쳤기 때문에 흐름상으로 보게 되면 약간 뭐 밀리는 거 당연지사였거든요. 근데 그러던 도중에 최근 들어서 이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메타버스 이 부분으로 인해서 강한 이슈를 받고 있고요. 뭐 자이언트스텝 같은 경우는 브이엑스 기술을 비롯해서 다양한 기술력들을 확보하고 있는데, 메타버스 어, 좀 쉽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처음에 코인을 접하셨을 때처럼 블록, 블록체인처럼 다소 좀 어렵게 접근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도 이거를 이해는 하는데 정확하게 이렇다라고 표현을 한 단어로 드리기는 좀 힘들어요. 하지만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저희가 헬멧, 좀 쉽게 표현을 드리면 헬멧 같은 거를 쓴 상태로 가상의 세계가 펼쳐질 수 있는 미래를 꿈꾸고 있고요. 이 환경을 통해서 단순히 뭐 저희가 금융 결제를 한다거나 물건을 산다거나 이런 것들이 뭐 초인류 사회가 돼버리는 거죠. 네, 그런 거를 창조하는데 네, 관련 기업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 뭐 브이알, 에이알 다 포함이 되는 내용입니다. 자, 쉬운 이해를 위해서 일단 기업 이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브이에프엑스 영상기술, 또 에이아이 기반의 real-time 컨텐츠 솔루션 전문 기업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뭐 보시면은 뭐 관련 종목으로서 어, 메타버스 관련이 있는 선익 시스템, 알체라 등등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상장이 되었고 매출액은 이백억 기록합니다. 자, 메타버스 관련주가 이렇게 급등 중이다 라는 내용이 계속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메타버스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자, 한 가지 좀 보여드리면, 자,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작품 중 하나고요. 보시면 이제 이천사십오 년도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고, 보시면 이 캐릭터가 이렇게 고글 같은 걸 쓰고 있죠. 이거를 쓰면 이 가상세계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모든 뭐 친, 그 친구들과 노는 활동, 사교 활동을 비롯한 뭐 경제활동 등까지도 모두, 모두 다, 예, 하게 되는 그런 행위인데, 어, 예, 이 정도로 좀 보시면 그래도 이해가 좀 되시지 않을까.
네, 결과론적으로 이런 사회를 이제 꿈꾼다라는 내용인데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공상과학적인 얘기죠. 근데 뭐 브이알, 에이알 이런 거를 통해서 적어도 뭐 게임 정도로, 영화 정도로, 오락거리로 그런 컨텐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다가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자이언트스텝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면 좋을까요? 자, 보시면 자이언트스텝 라인이 잘 받쳐주고는 있습니다만 약간 불안정해요. 이십이 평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기존 관점에서는 제가 십 분봉 기준 육십이 평 대응을 이전에 드린 바가 있었죠. 그래서 뭐 이탈 마감 후 차익이 나왔고 또 다시 강하게 돌파 마감하면서 재매수가 탄생이 되었는데 이 흐름을 저희가 조금 더 여유롭게 이제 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십 분봉 기준 백이십이 평 대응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조금 더 여유롭게 대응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가가 밀릴 수 있습니다. 밀리면 오히려 백이십이 평 이 회색 줄 있죠. 부근까지 오면 매수의 찬스로서 작용이 될 수 있다. 자, 십 분봉 기준입니다. 대응해 주시고 이탈 마감 시 매도인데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매수의 찬스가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